The doors are on your left. 숭실대와 숭실사이버대학교로 가실 분은
사람은 안 나오게 해라.
네?
숭실대 입구역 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안 나오게. 그러니까 뒤쪽 사람 안 나오게. 뭔 말인지 알아?
응.
출입문이 열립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까 회전 시켰잖아. 여기 회전 모드 있잖아.
네.
이걸로 하면 돼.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보이게 돼.
아.
이쪽으로 올라가. 어차피 똑같아.
계단이 너무 긴데요, 형?
어, 여기는 좀 길어. <laughs> 해줄까?
형,
어?
촬영하고 있어요?
어. 어차피 영상이야.
아, 그래도 백일 번.
어? 어차피 여기 계단으로 못 올라가. <laughs> 계단으로 못 올라가. 어떻게 계단으로 올라가, 이 높이.
제가 그래서 딱 알아챘잖아요. 계단 겁나 많거든요.
저기랑 여기랑 틀리다. 저기랑 한 개잖아. 여긴 두 개잖아.
방송해도 돼요?
어, 어, 지금 커져.
네?
사람만 안 나오게 된- 하면 돼. 무조, 그 식당 같은 데 들어가잖아.
네.
거기는 동의 받아야 돼.
진짜요?
어. 아, 여기.
이게 왜 이렇게 길어요, 근데? 아니, 무슨 천국 계단이야, 이게 무슨?
여기 사람이 없으니까. 어차피 그거 방송 끄잖아. 하루에서 이 일 정도 걸려. 올라가는데. 어차피 음악 없어도 되긴 한데. 어, 오늘 어디서 먹어야 되냐? 근데.
혼자 오세요. 어, 방송 한, 한, 한번 한번 해보, 해볼게요, 제가 한번.
어?
방송 한번 해볼게요.
나중에?
아니, 아니, 지금
지금? 근데 사람 없어. 채팅, 어차피 채팅도 안 쳐지긴 한데.
해봐도 돼요?
어.
여러분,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얘기할 게 또 있는데
어. 방송할 때는 진짜 떨려.
제가 한번 해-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은 소리만 녹음해봐.
어떤 걸로요?
아무거나.
여러분, 오늘 숭실대 입구 그
대단, 대단한 것 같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함께 구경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도 감사하고요. 그, 이, 이 영상을 바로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진짜 잘한다.
제가 사회를 많이 맡아봐서 알아요, 제가. 예배 인도 제가 했다니까요.
오늘은 먹방으로 가야겠네. 근데 무슨 먹방으로 가냐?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막 목이 아프다, 씨. 말,
그래서 내가 말 줄이는 이유 뭔지 아냐?
예.
목이 아파.
아, 어머! 여기 래미안 있네?
어?
래미안 있네요?
어? 냉면?
네.
어디?
아니, 래미안.
아, 레미야. 레미 아파트.
네. 또 방송하고 있는데 해도 돼요? 네?
어. 어차피 한 사람은 목소리는 들어가야 되니까.
여러분, 저희 잘 봐주세요.
근데 식당은 아직 미, 정해진 줄 않아가지고.
근데 여기 사진 다 찍어야 되잖아.
사진?
네.
사진은 이따가 찍으면 돼.
근데 누나가 문자가 안 오네. 공부하나?
아우, 끝까지 갈 것 같은데? <laughs> 끝까지 갈 것 같은데?
네? 오늘 그냥 지구를 한 바퀴 삥 도시죠, 오늘? 근데 먹방 뭘로 먹어요?
어, 먹방이 사람들이 안 찍은 걸로 찍어야 되는데 뭘 먹냐?
너 빨리 먹을 수 있냐?
왜요? 저요?
어.
얼, 얼마큼 빨리요?
빨리 못 먹지?
빨리 먹을 수는 있어요.
나보다는 빨리 못 먹지?
왜요?
그냥 궁금해서.
형은 너무 빨리 먹어서 살이 없어요.
나, 네가 날 봐서 그래.
먹는 수준이 하마 수준이야.
나 두 개 먹는데 이 분 정도 걸릴걸? 햄버거?
형, 그거 혹시 제가 한 거 유튜브 올리실 거죠?
어. 요거 그대로 올라가.
진짜요?
어.
제 것까지 합해서요?
어. 원래 요게 방송하면은 목소리가 다 들어가지거든. 아, 이쪽으로 가볼래? 여기에 비빔국수도 있네. 일단은 보여줘야 되나?
제가 방송할게요.
일단은 여기는 아니고. 아, 맛있긴 맛있어 보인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는 아세요? 여기는 바로 좁은 골목이랍니다. 좁은, 좁은 골목인데요. 사람들이 별로 안 다녀요.
안 다니는 게 아니라 많지. <laughs> 어, 저기부터 구경하고 식사합시다.
네. 여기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내가 안 와본 것 중에 여기인데.
여기는 무슨 이, 인도 사람도 다니고 무슨
참 신기해.
여기 무슨 반점이 있네?
찌개랑, 와, 맛있겠다. 뭘 먹냐? 여기, 여기 맛있는 데가 많네. 그치?
응.
짜리짜리야?
없네, 더 이상. 아, 배고프다. 뭘 먹냐?
해 먹을래요?
어?
해 먹을래요?
나 회 싫어하잖아.
왜요?
다시 갈래? 밑으로?
무슨 회에 무슨 공포증이 있어요?
내가 회 싫어하잖아.
왜요? 예.
광양에 있을 때 너무 비려가지고 먹기 싫어지더라.
예, 예.
아주 그냥 먹기 싫어져.
어, 깜짝아, 씨. 언덕 되게 높네, 여기.
와, 맛. 찌개랑 먹을래?
네?
찌- 여기서 먹을래? 가격 얼마 안 하는 것 같아?
육천 원.
아, 이천오백 원이야? 가격대도 보고.
저는 비싼 데서 안 먹어요, 저.
<laughs> 이제 그, 대- 다 배웠네.
네. 비싼 것은 질색이야.
나한테 다 배웠네.
예. 여자친구가 나중에 비싼 거 먹자고 할지도 모르는데.
아, 근데 비싼 곳 가도 맛이 없어. 뭐 맛있는 데는 맛있겠지. 야, 없는데? 여기도? 다시 내려가자.
뭐야, 씨.
무슨 식당이 이렇게 짧게구나.
너무 짧아, 이거, 씨. 이렇게 짧으면,
식당, 식당이 아니라 아이 가게.
어? 돈가스다.
돈가스 먹을래? 돈,
칠백, 칠천 원, 칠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뭐야? 아니,
괜찮지 않아요? 괜찮아요?
먹, 먹어?
가격 괜찮은데?
덮밥 먹을래?
가격, 가격, 가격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덮밥 먹을래?
근데 음식이 깨끗할지 안 깨끗할지 모르잖아.
그냥 들어가서 먹자.
이상하다.
저 유명해져가지고 그 영등포에
어디 앉을까요?
여기서 자,
어, 더워.
여기서 해야 되나?
아니, 해도 돼요?
어?
해도 돼요?
잠깐만.
뭐라고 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뭐라고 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단 써봐요. 혹시라도 또 뭐, 뭐라고 또 하실 것 같아요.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보여.
아니, 그냥, 그냥
아니야. 덮으면 안 보여.
다 먹으면 뭐 공짜로
화면은 돌려놓고 보자.
아, 집에서 엄청 깨끗하게 닦고 왔는데, 아이씨. 저 명부 적어야 돼요? 적어야 돼요?
응?
명부 적어야 돼요? 먹고 갈 거면
저기 주문해도 될까요?
주문해도 될까요?
돈가스 덮밥 하나고요. 뭐? 돈가스 덮밥?
잠깐만. 메뉴. 형 어떤 거 시켰어요?
돈가스 덮밥.
저는 그냥
밖에 있는 거. 그냥 돈가스 덮밥 시켜. 아니면 이거 시키던가. 육천 원.
맛있나요, 이거?
아, 여기 있다. 돈가스. 칠천 원이고. 이거 도- 먹어.
이거 먹으라고요?
어.
돈까스요. 아, 아, 안에 있어요?
몰라? 이거 돈가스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돈가스 덮밥으로 해.
카레 돈까스 덮밥 할까?
칠천 원이잖아.
가격 저렴하잖아요.
어, 그렇지.
카레 돈까스 덮밥 하나 시켜, 시켜요, 그냥.
카레 돈가스 덮밥 하나요.
저, 네네네네.
네.
요거 걸어야죠. 저기요. 아니, 예지는 있잖아.
어,
너무 아니야. 아니, 제가 우유를 꺼내라고 했거든요?
어,
근데 내 손을 갖다가
응,
치우는 거야. 응. 어? 아니, 그래서 그거를 그 소연이 누나가 누나가 봤거든요. 그걸 근데 근데 소연이 누나가 딱 봤는데요. 저보고 어깨를 탁탁 치면서
응.
이렇게 말을 하- 하는 거예요. 그냥 스트레스 받, 받지 마요 이러면서.
하지 말라고?
나,
뭐가 간단하네. 치즈가 좀 나와서 예.
그 누나도 나의 상태를 딱딱 아는 거야. 얼마나 감사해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차분하게 이- 일하시라고. 내가 그냥 주님 때문에 참는 거지, 내가.
그렇지.
일단 저 물 가져왔는데. 아니, 뭐, 똑같은 거지, 뭐. 씨. 아, 진짜 옛날 생각난다, 진짜. 아, 옛- 옛날에 누나랑 식당에서 밥 먹었거든요.
응. 아, 진짜.
네. 옛, 옛날 생각난다.
뭔가가 짜릿하지, 뭔가가. 아, 다시 옛날로 되, 되돌아갔으면 좋겠다, 진짜. 그게 추억이 제가 아직까지도, 예?
너 돈 챙겨왔나? 너 돈 챙겨왔나?
네. 삼천 원. 아니, 아니, 근데 카드 챙겨왔어요. 어머님이 카드 챙겨가.
어?
카드랑 돈이랑 챙겨왔어요, 제가. 아, 근데 제가 이렇게 저의 인생을 지금까지 되돌아보니까 제가 별로 한 게 없더라고.
아, 진짜?
예. 다 주님의 은혜더라고. 아니, 제가 원래 저희 어머님 뱃속에 있을 때 스트레스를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뭐만 화만 내면은 심장이 떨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그러시는 거예요. 그 경건이가 뱃속에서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지만은
소독했고?
그, 그 하나님이 너를 사용하는 걸 그 아빠는 아빠는 느낀다고 아예. 형도 안 느껴요?
어?
형도 안, 안, 안 느껴요?
몰라. 나는 부모랑 따로 있으니까 모르겠네. 너도 알잖아. 내가 왜 나왔는지. 아, 모르나?
아, 알죠, 당연히. 그런데 제가 이번 한 주간 동안에 한 밤에 잠자기 전에 제가 무슨 저 혼자서 기도를 했거든요. 저, 저 방에서. 근데 이런저런 막, 막, 막 기도를 했어요. 경민이 이 기도도 물론 했지만, 그런데 제가 기, 기도를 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그런, 아, 그런 음성을 딱 주시는데, 무슨 음성인지 아세요?
뭐?
그냥, 그냥 너가 잘생겨서 주라는 그런 마음이다. 그런 말씀밖에 안, 안, 안 하시더라고. 아휴, 그런데 누나는 보니까, 오늘 보니까 진짜 많이 말라, 많이 말랐더라, 진짜.
응.
제가 사진 보여드릴까요?
어,
뭐야? 엄청 말랐지.
어, 많이 말랐다. 근데 아까 나보고 쿨하다는 얘기했잖아.
어.
그 얘기는 뭐야?
아, 그냥 쿨하게 말을 잘한다는 그, 그, 그런 뜻이에요.
아, 나 간단하게 얘기하잖아.
응?
간단하게 얘기하잖아.
응?
<laughs> 간단하게 얘기하잖아.
제가요?
내가 맞잖아.
제가요?
어?
제가요?
아니, 내가 간단하게 얘기하잖아. 아니야?
아니, 형은 뭔가가 말을 하면은 중간에 끊겨버려.
어, 그렇지.
더 이상은 말이 없어. 어, 깜짝이야. 사람 오는 줄 알았는데.
뮤지컬 하고.